제천시가 지역 관광업체들과 관광 활성화를 위한 업무 협약을 체결했습니다. 영동군에서는 전통시장 활성화 행사가 열리고 괴산군에서는 못난이 옥수수 출하가 시작됐습니다. 한성원 기자입니다.
제천시가 어제 지역 관광을 활성화하기 위해 사업체 다섯 곳과 업무 협약을 했습니다. 제천 리솜 리조트 스파와 충주호 크루즈, 청풍호반 케이블카 등 업무 협약에 참여한 업체의 관광지 두 곳 이상을 이용하면 최대 삼십 퍼센트의 요금 할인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 방문객은 의림지 역사박물관을 무료로 입장할 수 있습니다. 제천시는 지역에 머물며 즐기는 관광을 활성화하기 위해 앞으로 협약할 사업체를 확대해 나간다는 계획입니다.
제천에 오래 머물며 여행하고 싶도록 전략적으로 이제 저희 민간 관광사업체와 제천시가 그 체류 연계 관광 기반 확보를 위해서 추진한 사항이고요. 한 이삼십 개 더 추가로 그 연결할 방법을 저희들이 찾고 있습니다.
영동군은 전통시장 활성화에 나섰습니다. 영동군은 이달 말까지 전통시장에서 물건을 사면 구매 금액에 따라 상품권으로 되돌려주는 레인보우 영동페이 이벤트를 진행합니다. 또 옛 장터의 추억을 떠올리게 하는 공연 등 문화 행사도 열고 추석을 맞아 지역의 각 기관과 단체가 참여하는 전통시장 장보기 캠페인도 진행합니다. 괴산군이 못난이 옥수수 판매를 시작했습니다. 못난이 옥수수는 기존 상품보다 작은 십오 센티미터 미만의 옥수수입니다. 맛과 영양은 같지만 가격은 저렴합니다. 괴산군은 감자, 고추 등으로 못난이 농산물 품목을 확대하고 가공품도 개발할 계획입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한성원입니다.